자, 이번에는 다양한 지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그 핵머리글에 서식을, 서식을 적용했는데요. 요것을 저 서식과 데이터를 다 지우고 싶어. 이제 모두 지우기 하는 거죠. 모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홈 탭에 편집 그룹에 가면은 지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두 지우기를 선택하면 이렇게 데이터도 셀 서식도 모두 지우기 되, 지우기 되죠. 자, 요번에는 여기서 셀 서식만 지우고 싶어. 그러면 동일하게 요 홈 탭에 편집 그룹 가서 지우기 클릭하고 여기서 서식 지우기를 누르면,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셀 서식과 값에 적용된 서식이 모두 서식만 지우기 되어졌어요. 자, 그럼 여기서 값만 지우기 하려면 이렇게 범위를 지정한 후에 편집 그룹 가서 지우기 가서 내용 지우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서식은 남아있고 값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값만 지우기는 이렇게 범위를 지정한 후 마우스 우클릭해서 미니 도구 모음에서 내용 지우기 해서 이런 방식으로도 지울 수가 있습니다.